예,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눈 깜빡할 사이에 사월이 지나갔고 어, 이렇게 오월을 맞이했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게 갑니다. 자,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오월에도 여러분과 또 여러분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자, 오월은 가정의 달이죠. 그래서 이번 주와 다음 주 두 주에 걸쳐서 우리가 사랑에 대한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 이웃을 또 우리 가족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하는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인류 최초의 사람인 이 아담과 이 하와에게 아름다운 에덴 동산을 만들어 주셨죠. 그리고 그곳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해라, 땅을 정복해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그곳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라는 그런 명령을 하셨습니다. 자, 이것이 인간에게 주어진 가장 최초의 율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들에게 주어진 두 번째 율법은 뭐냐면 각종 너희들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에 있는 열매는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만큼은 먹지 말라는 말씀을 하셨죠. 그것을 먹는 날에는 죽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러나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불순종으로 인해 그들이 그 열매를 따먹게 됩니다. 자, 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과의 그런 관계가 단절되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또 하나의 중요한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이 아담과 하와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가인과 아벨인데요. 이들이 이제 하나님께 어, 제물을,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은 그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화가 난 그 가인이 어떻게 합니까? 동생 아벨을 죽이게 되죠. 살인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자, 이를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인간과 또 인간과의 사이가 단절되고 맙니다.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 또 사람과 사람과의 이 관계를 깬 주체는 인간인데 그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려고 노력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자, 애굽에서 노예 신분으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구원해 주십니다. 그리고 가나안이라는 새로운 땅에서 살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셔요. 자, 그리고 그들이 이제 그곳에 들어가기 전에 그 땅 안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될지에 대한 말씀을 주신 게 바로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을 보게 되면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대신 계명이죠. 그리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대인 계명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계명은 하나님에 관한 계명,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계명이고, 어, 뒤에 부분에 있는 계명은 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무엇 무엇을 해라, 어떻게 어떻게 해라 라는 이 긍정의 율법이요, 스물 이백사십팔 개가 있었고요. 그리고 무엇 무엇을 하지 마라 라는 이 부정적인 율법이 삼백육십오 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육백십삼 가지나 되는 율법을 지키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서기관들이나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서 항상 어떤 그런 토론이 있었냐면, 이 많은 율법 중에서 어떤 율법이 가장 어, 그 소중한 율법이냐, 가장 중요한 율법이냐라고 실제로 많은 논쟁을 벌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을 보면 이 서기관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어, 이런 질문을 하죠. 어, 선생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많은 계명들 중에 어떤 계명이 가장 중요합니까? 라고 질문을 했던 겁니다. 자, 이것은 바로 이 서기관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관심사였기 때문에 그렇게 질문했던 것 같아요. 자, 어느 율법이 가장 첫째가 됩니까? 라는 이 서기관의 질문에 예수님은 첫째는 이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부분이 에, 본문 이십구 절 삼십 절인데요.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예수님이 대답하신 이 말씀은 신명기 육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것을 이제 유대인들은 쉐마라고 하는데요. 이 경건한 유대인들이 아침과 저녁에 하루 두 번 어, 낭독하는 그런 기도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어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 또한 구약의 레위기 십구 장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은요, 육백십삼 가지의 계명을 알고 있는 서기관에게요, 두 개의 계명으로 요약해서 설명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걸 다르게 표현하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요, 사람을 사랑하게 되어 있고요. 또한 사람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에게 어떻게 하는 것이 사랑하는 것인지에 대한 그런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에 앞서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네. 아멘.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냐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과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부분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자, 예수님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한다고 하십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으로 증명한다고 하셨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 또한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느냐? 그것은 우리 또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죠. 지키며 사는 것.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 사도 요한은 요한 일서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어떻게 하는 것이 사랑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기록했는데요. 요한 일서 이 장으로 가서 우리 그 부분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신약성경 삼백팔십팔 쪽입니다. 요한 일서 이 장으로 가서요. 삼 절부터 사 절 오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삼 절로 오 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않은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자, 이 말씀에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를 요한은 어떤 사람이라고 말합니까? 뭐라고 말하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뭐 하는 자요? 거짓말하는 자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교회가 세상에서요, 교회가 어떻게 저럴 수 있어? 라는 말을 듣는다면 그 교회는 누구를 사랑하지 않는 겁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별반 다를 것이 없네. 아니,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무섭네 라는 말을 한다면요, 그 사람은 누구를 사랑하지 않는 겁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 밖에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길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교회 안에서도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어디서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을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이유를, 이 세상에 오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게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어떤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과 내가 원하는 것이 일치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적지 않은 신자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신이 어떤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할 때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정해놓고 기도한다는 겁니다. 애초 기도를 시작할 때부터 하나님의 뜻은 없습니다. 기도의 시작은 뭡니까? 하나님의 뜻부터 묻는 겁니다. 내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생각하는 것이 기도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 예수님은 고통 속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십니다. 얼마나 힘드셨던지요. 예수님이 하나님, 이 잔을 피할 수만 있으면, 내가 이 십자가를 피할 수만 있으면 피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는 이, 여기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의 끝은 그러나 어, 이후에 기도가 있는데 그 부분이 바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마무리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이 있지만 그러나 이후에 기도를 하는 자, 내가 바라는 것이 있지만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기도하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뜻이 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가운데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 복된 우리 수봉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에 대해 두 번째 계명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본문과 동일한 내용이 누가복음 십 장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누가복음을 보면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말씀에 대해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문, 어, 묻는 그런 대목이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지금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자, 그렇다면 과연 내가 사랑할 내 이웃이 과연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다는 거예요. 그 율법 교사가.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교회 다니지 않은 사람들도 한 번 이상은 들어 어, 본 그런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한 예화를 들려주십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 강도를 만나죠. 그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빼앗기고 그 강도에게 아마 심하게 매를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길거리에 쓰, 쓰러져 어, 누워 있었는데 그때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을 지나갑니다. 그 길을 지나가다가 그 쓰러져 있는 사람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지나쳐버리고 말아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또 레위인이 그곳을 지나가다가 그 사람을 보았는데 이 사람도 제사장하고 똑같이 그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쳐 버리고 맙니다. 자, 여기서 이 제사장하고 레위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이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제사를 집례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요, 길거리에 쓰러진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쳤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한 사람이 그곳을 지나가죠. 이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이 사람도 동일하게 그곳을 지나가다가 그 사람을 보게 되는데요. 이 사마리아 사람이 그 길거리에 쓰러져 있는 사람을 보고 가장 처음 느꼈던 감정이 뭐냐면 불쌍히 여겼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까이 다가가서요, 기름하고 이 포도주로 그 사람의 상처난 곳을 소독해, 소독해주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요, 주막으로 데리고 갑니다. 거기 가서 정성껏 보살펴주죠. 그리고 다음날 사마리아 사람은 자신의 일을 보러 그 주막을 떠나는데 주막 주인에게 돈을 건네주면서 이 사람을 잘 보살펴달라고, 그리고 혹시 비용이 부족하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지불하겠다고 하면서 그곳을 떠납니다. 자, 예화를 마치신 예수님께서 그 율법교사에게 물으시죠. 자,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물으십니다. 뭐 답은 나와 있죠. 그자 율법교사가 말하죠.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을 해요. 자, 그래서 주님이 마지막으로 이 율법교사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자, 이천십 년에 그 울지마 톤즈라는 영화로 우리 대중에게 알려진 이태석 신부님이라는 분이 계셔요. 이분이 의대를 졸업하고요, 어, 의사의 그 길을 접고 신부가 되십니다. 그래서 아프리카 땅으로 가셔요. 그 아프리카에서도 가장 오지로 불리는 그 수단의 남쪽에 있는 톤즈라는 곳으로 가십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셔서 병원을 짓고 학교를 세우시고 그곳에 원주민을 섬기시다가 자신의 몸은 돌보지 않으셨는지 대장암 사기에 걸리셔서요, 이천십 년 일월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참 젊으신 나이신데.
이태석 신부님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요, 병들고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 주셨고, 그리고 한센병, 우리 성경에 나병이라고 나와 있죠. 어, 나병에 걸린 사람들 마을에 가서 그 진물이 나는 그 사람들의 손과 발을 다 본인의 손으로 직접 만져가면서 소독해 주시고 치료해 주셨다는 거예요. 또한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악기도 가르쳐 주시고 음악도 가르쳐 주시고 그들을 위해 학교를 세워서 공부도 가르쳐 주셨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신부님의 영향을 받은 제자들이 있지 않을 거예요. 그 한 사십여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나중에 이태석 신부님처럼 의사가 되었다고 해요. 자, 그래서 이들이 부활이라는 영화를 만듭니다. 자, 이 영화 제목이 왜 부활일까요? 이 신부님의 영향을 받은 그런 의사가 된 사람들이 신부님이 찾아갔던 그 마을로 찾아갔대요. 그 나병에 걸린 사람들이 있는 마을 찾아가서 신부님하고 똑같이 그들의 손과 발을 다 만져주면서 그들을 소독해주고 치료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냐면 이태석 신부님이 살아 돌아오신 것 같다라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 영화 제목이 부활이에요. 한번 보십, 보십시오. 자, 이것이 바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그 삶을 그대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주는 계명은 이것이다 라고 한 구절로 말씀하신 부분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서두에 시간이 참 빠르다는 말씀을 드렸죠. 우리 인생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러니 사랑만 하고 살아도 짧은 인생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주님의 십자가를 지실 때도 그 자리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부활 후 예수님은 그를 다시 찾아가셔서 내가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고 책망하지 않으셨, 않으셨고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딱 한 가지만 확인하셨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나는 너를 여전히 사랑한단다. 너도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여러분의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십니다. 부족하고 연약해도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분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를 우리는 거짓말하는 자라고 요한이 말했던 것을 우리가 확인해 봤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는 자는 어떤 자들인지 또 우리 요한일서 사 장으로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는 자는 어떤 자들이라고 하는지 한번 요한일서 사 장으로 가서 이십 절 이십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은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자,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도 마찬가지로 어떤 자입니까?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도 사랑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남편이나 아내를 미워하지는 않습니까? 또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형제나 이웃을 미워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요, 이웃을 사랑하게 되어 있고요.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 것 같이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 교회가 사랑으로 하나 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 것처럼 여러분의 가정이 서로 사랑하며 항상 기쁨이 넘치는 행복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